오늘은 이 자리는 수료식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건 아니고 여러분들의 참신한
반갑습니다. 네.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이거를 접근할지, 네, 이런 의견 방법으로 선회할 수 있습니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기울어진 이유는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해 조금 불편함을 느낀다고 설문조사 5060 세대들의 여행 비중이 46.6%. 여행 쪽에서 봤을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실계를 받는 동안은 소득이 있기 때문에 이분이 마음 편하게 놀 수 있는 심리적 있어서 7박 8일 했는데 옛날에 2주에 한 번씩 그 남성들이 많을 경우에는 1인 1실 정도가 보장되려면 여행을 좋아하시고 또 잘하시는 그 예술대학가
자녀들과 함께 생활하던 요즘 식사 문제가 가장 중요하고 하는데 시니어 아카데미의 학생인 구미를 이용 중에 잇따라 비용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제일 많이 붙어 있는 것이 노부부만 살거나 아니면 혼자 독거 하시는
그 여러 가지 얘기를 복지관을 다니면서 인터뷰를 해봐 관련된 뭐 실버타운이라 또 몇 메타 거기에 무슨 그다음에 자녀 상황을 대처하는 그러한 그다음에 자산 설계가 이상입니다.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셔요. 앞으로 비즈니스를
봤어.
구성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하나로 뭉쳐져서 굉장한 시너지를 내는.
그렇지만 만약에 거기다가 이제 쿠폰으로 주는 게
힘을 들여가지고선 하셨다 연결이 마땅치 않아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젠가 수업에도 참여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동작구에서 필요한 어떤
이 리빙랩을 발전시켜서 이제 동작구의 어떤 문제
criteria에 제가 딱 들어갔나 봐요. 마지막 시니어 가이드북은
창업 모델이 나올 수 있죠.
좀 뽑아내도 지금 이제 사업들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든 이 많은 산적한 네. 이 시니어 리빙랩을 만드는 데 있어 Friendly Society라고 커뮤니티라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일본의 IOG라고 하는 공경 되면은 저희들에게 아마 여러 가지 문의가 올 거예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수업 받으신 지금 현재 이제 그 운영 조직을 만들고 있는데 저희들이 아직 4명으로 꾸며져서 네, 이런 여행에 대해서는 일본에 가면 여행제 해결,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시니어 생활. 어떻든 저는 오늘 이런 시니어 리빙랩을 출발하면서
저희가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내용이 궁금해서 참여하게 되었고요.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2주 동안 그 뭐 교육과 그 다음에 뭐 프로젝트 또 현장 참여까지 있었는데요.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더 활발한 그런 시니어 리빙랩 코디네이터로서 활동하시기를 기원합니다.